마리아 복음서 묵상 사람의 일곱 가지 표상입니다. 어둠은 천성을 잃어버린 마음의 첫 번째 본성으로 죽음을 상징합니다. 살아있는 것은 늘 죽음을 회피하며 죽지 않으려 합니다. 살고자 하는 본능이 마음의 두 번째 본성인 욕망으로 표현됩니다. 어둠으로 상징되는 죽음, 불안, 의심, 두려움 등등은 인간의 욕망, 생존 본능을 끊임없이 자극하여 존재의 참된 표상을 잃어버리게 하며 육신에 대한 집착과 욕심, 물질에 대한 소유와 탐욕의 세계로 나아가게 합니다. 세 번째 본성인 무지는 어둠과 욕망의 전 영역을 관통하는 삶의 무지입니다. 이 무지는 영혼의 지혜와 대비되는 무지 속의 무지로 육신의 삶과 욕망 안에 숨어있는 무지입니다. 이 무지는 육신의 마음에서 끊임없이 속임수놀이를 하며 변명과 핑계, 남탓 등을 일삼게 합니다. 이 무지는 전생 즉 최초의 인간 아담 이후 조상의 몸으로 살아온 생에 충족되지 않았던 욕구들을 쓴 뿌리로 삼아 이미 지나가버린 생의 헛된 표상들을 현실의 욕망으로 표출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 삶의 무지에서 비롯된 욕망은 밑빠진 독에 물붓기로 채우면 채울수록 공허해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어둠, 욕망, 무지는 참된 표상을 잃어버린 인간의 여러 마음으로 나타납니다. 치명적인 시기심, 육신에 대한 집착, 중독된 지혜, 사악한 지혜, 이 모든 것은 천성을 잃어버린 마음의 본성이 발현되고 성장하여 나타난 것입니다. 분리된 아담, 분열의 세상에서 생존의 본능으로 찾은 첫 번째 마음이 치명적인 시기심입니다. 치명적인 시기심은 남을 이겨야 내가 사는 세상, 약육강식의 세상, 팍스 로마, 팍스 아메리카로 대변되는 세상입니다. 분열이 미움, 질투, 시기, 폭력, 전쟁, 살인으로 표출되는 죽임의 세상입니다. 치명적인 시기심으로부터 비롯된 죽임의 세상은 육신에 대한 집착으로 귀결됩니다. 육신에 대한 집착은 우물 안개구리의 삶입니다. 마음의 지평이 좁습니다. 마음의 범주를 벗어나면 옳다 그르다, 좋다 나쁘다 평가하고 비판할 이유가 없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일체의 세계를 상실한 반쪽 아담이 죽임의 세상을 살아가는 지식과 지혜를 터득합니다. 마음의 속임수놀이와 육신의 꼭두각시노름을 통해 끊임없이 세뇌되고 강요된 지식은 중독된 지혜의 세계입니다. 늘 앵무새처럼 입만 살아 이야기하지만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인간의 수많은 지식들이 중독된 지혜의 세계를 침에 걸린 사람처럼 헤매고 있습니다. 존재의 참된 표상을 잃어버린 마음들이 생명 아닌 것을 생명이라 세뇌하고 강요합니다. 사악한 지혜가 이 세상을 움직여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소수의 사악한 지혜가 수많은 사람들을 중독된 지혜의 늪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사악한 지혜로 탐욕의 세계를 열어가는 소수의 기득권이 대다수의 백성들을 혼란에 빠뜨리고 있는데 중독된 지혜 속에 있는 사람들은 사악한 지혜의 그림자에 갇혀 있음을 알지 못합니다. 중독된 지혜에서 벗어나야 사악한 지혜가 보입니다. 인간의 목숨은 해변가 모래밭의 발자국과 같아서 언제 사라질지 모릅니다. 영혼의 지혜와 대비되는 무지의 마지막 경계선인 죽음에 이를 때면 육신의 전 인생에 대한 혼의 관상이 시작되고 죽음을 맞이하는 숙명의 나래 속의 어둠, 욕망, 무지, 치명적인 시기심, 육신에 대한 집착, 중독된 지혜, 사악한 지혜가 육신을 떠나가고자 하는 혼을 공격합니다. 그러나 인생의 모든 경험을 끝낸 깨달음, 참된 죽음은 우리의 영혼을 무지에서 자유롭게 하는 제삼의 탄생이라 말하기도 합니다.